자, 네. 일단 예, 이번에는 그렇다고 지금 또 콜은 물타기 하지 마시고 최대한 그 콜 가지고만 하셔야 됩니다. 그 콜이 올라가게만. 자, 그래서 지난번에도 기억나시죠? 풋이 많이 올랐을 때 싼 풋을 놔두고 고가 풋을 차월물을 떨어버렸어요. 그리고 싼 풋을, 자, 그때랑 지금이 똑같은 거예요? 생각하면 이제 그렇게 가지고 가야 됩니다. 물론 10년물 채권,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미국이 자, 올라가면서요. 미국 채권이, 미국 선물이 하락하면서 미국 채권 가격이 못 올라가요. 지금. 그래서 비중을 맞춘다 그러면 우리 추경을 생각해야 되고, 추경은 뭘로 회수를 할지 여부를 봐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어디에 해당되는지 추경을 자 보셔야 됩니다. 어느 쪽으로 추경이 진행이 되는지, 단기 채권이냐 아니면 중장기, 초장기 채권이냐, 요게. 그리고 어찌됐건 3월 10일 날 30년물 채권을 이 제대로 발행을 해서 콜이 나와야 되는데요. 그때는 콜인데, 아니 그것도 제대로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하락이에요. 오늘 20년물 채권 영향력 이렇게, 자, 오늘 아니나 다를까 별로 영향이 없었습니다. 20년 채권이, 이게 뭔 얘기냐면요, 채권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발행을 하게 되면 채권을 팔고, 근데 코로나 이슈에 우리가 특히 여전히 채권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유상증자를 해요. 그러면 주식수가 또 많아지니까 콜로 들어가는 그거 비차익으로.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자 이렇게, 그리고 선물이 아침에 매수가 들어갔지만 자 숏을 칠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서 결론은 자 더 빼버렸어요. 물론 이때는 엄청나게 풋 가격이 올라간 건 아니었어요. 이미 올라가 봤자 이때의 진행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비중으로는 평가금으로는 한 4배 정도 풋이 많은 상태였죠. 그러면 콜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또 놓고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또 놓고 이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풋을, 그리고 높은 콜만 잡고 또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풋을, 그러다 보니까 콜이, 자, 하지만 이 쌍콜을 살려보겠다고 또 넣으시면 안 돼요. 이건 이대로 살아나게 둬야지 돼요. 3월 10일과 초장기채 발행 때, 자, 초장기채 때 발행만 보셔야 됩니다. 진행 과정을 보셔야 돼서 일단은 지금은 비중을 그대로 가지고 계셔야지 돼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채권들을 오늘도 자, 선매출을 잡히니까 채권 흐름을 정확히 알 수는 없어도 큰 채권이 발행되는 건 계속 체크를 해 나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발행하는 채권이 뭐뭐인지 자 봐야 되는데, 오늘 20년물이 6,500억이요. 근데 오늘 그렇게 제약, 자, 콜을 중간에도 안 봤던 거 오늘 제한적이었어요. 20년물 발행이. 물론 6,500억이라 그런 것도 있지만 원래 20년물은 그리고 살짝 5년물과 20년물 방향 잡기가 조금 10년물과 30년물, 50년물이 세지 오늘. 자, 이렇게. 근데 추경이 정확하게 지금 뭘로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단기 채권으로 들어가는지, 그러다가 통화 91일물, 자, 다 지금 몇 배씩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딱히 그럼 이게 발행을 해서 아니죠. 얘네들은 할인채가 또 발행이 되고 이러니까. 자, 그래서 풋 비중을 콜이 10이고 풋이 3이지만 평가 금액으로는 전혀 틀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낮은 콜은 갖고 있고 낮은 풋도 갖고 있으시라고. 벌써 공사가 이렇게 올라 버렸어요. 공사. 그럼 그냥 이번에는 낮은 것도 네 들어가서 네, 비중을 그래서 대신 이제 비중을 맞추고 이제 낮은 거. 자, 이날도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팔까 말까 고민들을 하셨지만, 그쵸? 요 공사 얘가 저점일 땐 이렇게까지 많이 하락을 해서 20원까지 갔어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콜도 마찬가지입니다. 추경을 풀었을 때 대비해서 얼마나 갈지 여부를 봐야 되니까, 얼마나 갈지 봐야 되니까 가지고 있어야지 돼요. 아니, 악재 없어요. 1차 채권. 1차 채권에 대한 전환점이라. 1차. 그러니까 그거는 판단을 하셔야지 돼요. 빅토리아님. 빅토리아님 대원 목표가를 얼마로 생각하세요? 대원 목표가를 매입 가격 얼마고 목표가를 얼마?
10만원? 2만원? 그러면 19,900원에도 안 파실 거죠? 목표가 19,900원? 2만원? 제가 쪽지를 주신 무방회원분들께는 쪽지를 남겨놨어요. 근데 자, 목표가 어떻게 해서 산정된 거예요? 얘는 1차 채권 지난번하고 똑같아요. 이젠 2차 채권 가동할 때까지 8월 10일 이후까지 기다리셔야지 돼요. 2만원이라는 목표가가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작은 삐님하고 똑같으시네요. 작은 삐님이 쪽지를 주셨을 때 저한테 2월 18일 날 2만원을 말씀하시길래 제가 문자를 딱 보내드리고, 자, 요렇게 17,000원부터 5%씩. 왜냐면 작은 삐님은 이제 사놓고 이제 기다리시니까 5%씩 팔아서 그게 이제 문자를 드려놨어요. 어떻게 매매하실지. 근데 그러면 19,900원에서도 못 파시는 거예요. 자, 제 악재 없습니다. 쟤는 지금부터 8월 10일 이후까지 지켜보셔야지 돼요. 1차 채권의 마감 지난번하고 똑같아요. 그거 없이 갈 수도 있고, 그 대신 1차 채권이 끝나고 나서 지금 2차 채권이 14,000원대예요. 14,000원대이기 때문에 아마 낮출 거예요. 전환가가 110%이기 때문에 행사가, 그래서 행사 비율이 아마 조금이라도 낮춰서 13,000원대라도 맞추고 갈 거예요. 그래야지 주식수를 많이 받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10,000원인데요. 목표가로 10만원 잡았는데 정말 99,900원이다. 찍고 무너진다. 그럼 못 파는 거예요. 목표가라는 거는 2만원이 아니라 얘를 2차 채권이 이제 8월 10일 이후로 생각하셔야지 돼요. 지금 채권은 1차 채권에 대한 올해 작년 12월에 대한 그 채권에 대한 행사인데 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몇 프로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100억이다 그러면 이제 한 10억 남짓이고 2차 채권 8월 10일까지 자 보셔야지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되면 어찌됐건 대원은 악재 없어요. 전혀 없고 오히려 실적 turnaround고, 그러니까 이번에도 견딜 만큼, 네, 자, 근데 그때 되시면 이제 또 이제 좀 많이 올라가시면 3만원, 그럼 이제 29,900원 이렇게 되니까, 자, 그만큼 올라가실 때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채권 종목은 마이너스일 때마다 사야 되겠지만 그렇게 막 한도 없이 늦출 수 없고, 자, 수익이 났을 때, 자, 매도를 안 하신다 그러면 전환 시점 이후로 그래서 목표 금액이 2만 원은 잘 모르겠고, 얘가 오르는 건 자, 자회사 때문입니다. 자회사 상장, 코넥스 시장. 근데 코넥스 시장에서 자회사가 자, 거래대금 1위예요. 코넥스 시장에서는 뭐가 가격이 높고, 가격도 높죠. 엄청 높은데 높은 것보다도 얼마 거래가 안 돼 버릴 수가 있거든요. 거래량이 얼마나 많냐요. 근데 거래 대금이 1위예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네. 자, 그것처럼 근데 또 ELW는 틀리죠. ELW는 지금 못 팔면 한 달 만에 자, 만기에. 그래서 지금은 비중을 더 늘릴 수도 없고 또 추경 때문에 더 많이 자, 지켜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예 낮은 풋과 아주 낮은 거 가지고 있어요. 꽉 나면 요거 헤지 콜로 걸려고요. 그리고 등락이 줄세우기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지금 엉망이잖아요. 앞에 얘 때문에. 근데 요거 조금 더 올라가, 그쵸? 호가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높은 낮은 적정 풋 요렇게 두 개 갖고 있고, 낮은 것과 적정, 콜도 자, 두 가지로 갖고 있죠. 두 가지로 들고 있기 때문에 비중을 똑같이 지금 이제 잡으시고 가져가셔야죠. 비중대로만. 자, 그렇게 이제 잡고 가시면 어느 정도의 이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양쪽을 딱 잡고, 예를 들면 지금 콜도 자, 저희가 두 개 정도 콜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자, 낮은 것과 높은 것 두 개 가지고 있다 그러면 자, 어느 정도 이제 방향이 나올 거야. 하지만 지금 여기서 자금을 확 풀이 축소 살짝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LP도 회수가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차월물이 풀릴 때까지는 자금을 엄청 늘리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번엔 차월물이 빨리 풀릴 수 있습니다. 지수가 만약에 올라갈 경우에 풋도, 그래서 풋을 잡을 때도 차월물 풋도 좀 높은 걸로 잡기 시작해야 돼요. 차월물 풋은. 왜냐하면 콜을 얘네가 안 풀고 싶어서 안 푼 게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서 시장에 자금을 공급하다 보니까 지수가 너무 많이 오른 상태예요. 이젠 다시 제자리로 올라가지만 저가 콜을 꼭 매도를 해서 높은 거를 잡아야 될 시점은 전혀 아니에요. 다시 올라갈 땐 저가 콜이 더 빨리 올라갈 테니까. 그리고 3월 10일 날 그날 한번 기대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연이어 추경을 단기 채권 통안채로 풀지 10년물로 풀지 뭘로 풀지 몰라요. 자, 10년물이나 30년물로 푼다 그러면 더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이두저도 그러면 풋을 없애냐고요? 아니요. 이주저도 묵히지 않으면 세게 세게 나오는 거죠. 오늘 빅스가 18 넘어갔는데 이제 풋이 나오면 오늘이요. 자, LP가 근데 시장에 콜을 내놓긴 했는데 많이 못 내놨어요. 그래서 엄청 많이 터져도 못 들어간 거고, 그래서 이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싸구려를. 이렇게 터졌는데 얘가 아니다. 엄청 많지 않아요. 해지를 콜로 걸어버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또다시 자금을 막 정말 손실 나신 분들이 있다. 풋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콜 그대로 갖고 계셔야지 되고, 헤지는 이제 차올로 걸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자, 근데 만약에 추경을 넣고 또다시 10년물 채권, 30년물 채권 3월 10일 날 발행인데도 지수가 오르지 않는다. 그러면 폭락이에요. 폭락. 자, 오늘 아침에도 계속 선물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숏을 치는 거라 그랬죠? 자, 숏을 절대로 이대로는 아니다. 숏을. 선물을 매도부터 한다고요. 그러니까 10,000원에 매도해서 8,000원에 갚아주면 되는 거고. 근데 일단 추경이 진행되고 있고, 진행될 단기에, 그리고 또 하나 미국 시장이 대비 이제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 일이 나왔는지. 전장 마감한 이후에 10년물 채권이 지금 방송하면서 방송 진행하기 바로 전에 여기 몇 시인가면요. 오르기 시작했던 시간이 2시 11분이요. 2시 11분. 자, 여기 막 보면 되죠. 지금은 미국도 전장 마감 이후에 진행되는 건지 봐야 되지만, 이렇게 아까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생각보다 미국 채권이 하락하는 거에 비해서 미국 채권 가격이 높지 않다. 100.211. 11분부터 전장 마감하고 다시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튀기 시작하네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는 미국은 근데 우리 장 시작할 때 미국 선물 S&P가 마이너스 2%가 훨씬 2.15까지 마이너스가 떨어졌는데 지금 마이너스 1.97에 채권 가격이 안 들어갔어요. 물론 전장 얘네가 마감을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우리 시장은 또 높게 거기다가 막판에 환율이 튀었습니다. 1220 이렇게 되면 더 세게 채권 발행에 들어갈 거예요. 자, 채권 발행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채권 움직임을 더 강력하게 봐야 하지만 일단 비중은 비중대로고 해서 자, 이래저래 자, 보고 넘어가겠는데요. 일단 자, 비중을 일단 잡고 지금은 콜을 감싸지, 만약에 정말 레고님이 좀 콜이 많은 상태로 들어오셨잖아요. 그래도 지금 당장 콜을 감싸는 만큼의 풋을 집어넣으시면 안 되고 요 콜이 살아가는지 보고 만약에 우리는 어찌됐건 자금 늘리는 거는 추경 이후의 상황을 봐야 되고 여기서 초장기채가 10년물이던 30년물이던 50년물에 50년물 많이도 아니에요. 한 2,500억이던 걔가 풀린 이후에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게 풀린 이후에 자, 등락이 나오지 않는다. 근데 그게 풀린 이후에 상승이 막 나오게 되면 풋 쪽으로 나오게 되면 차월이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차월을 그때 잡아갈 거예요. 지금은 싹 콜을 감싸는 만큼의 풋을 들어가면 안 되고, 자, 그래서 그 대신 풋을 들어가는 게 콜을 감싸는 만큼은 아니어도 지금 당연히 지금은 감싸고도 콜을 계속 그대로 둔 상태에서 풋을 들어가고 빼고 들어가고 빼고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중을 맞추기 시작하면 자, 등락이 딱 살아나올 수 있는데 일단 콜을 매도해서 풋을 잡아도 안 됩니다. 그대로 가지고 계셔야지 돼요. 자, 콜은 콜대로 추경과 3월 10일 날 30년물 채권 발행했어요. 그 전에 50년물이든 뭐를 조금 짜투리를 더 발행을 할 수도 있는 거고, MBS도 6월 달째 지금 선매출 잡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방향이 나온다 그러면 자, 근데도 안 먹힌다 그러면 풋인데 그러면 당월물 풋도 높기 때문에 차월을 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비중대로만 지금은 자, 일단 해 나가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미국까지만 딱 보고 마감을 하면 자, <laughs> 일단 예, 미국 지금 오늘 지표물은 거의 보질 않았습니다. 장 끝나고 나서 지금 지표물이 더 높아요. 장 내내 지표물은 근데 지금 평균 합산보다 끝나고 나서 채권 가격으로 더 상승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미국 채권 가격이 덩달아서 오르고 있으니까. 아까보다 더 올랐어요. 100.727로. 자, 이렇게 오르곤 있어도 내일 안까지 뭔 일이 나올지 모르니까 우리 요 정도 비중을 콜 10대 풋 3으로만 해서 자, 네, 맞추고 가겠습니다. 이제 천옥님은 풋 어느 정도 이제 비중으로 지난주 금요일날 모양 제대로 갖추고 이제 돌아간 거예요. 목요일날 좀 풋이 많으셔서 그쵸? 자, 위로 제가 또 잡느라고 낮은 곡하고 그렇게 돼서 이제 네, 그럼 이제 걱정 없이 자, 아유, 저녁 기사가 나갔어도 못할 것 같은데 비중을 잡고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콜 싼 거 이대로 풋으로 가도 걔는 과감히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대로 가지고 있으십시오. 네, 여기까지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얼른 푹 쉬십시오. 감사합니다.